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국토교통부가 사월 삼십일 날 주택통계 발표를 했어요. 어, 그냥 뭐 인허가량이 되게 줄어들었다. 어, 공급량이 줄어들 것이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렇게 되면 공급량이 줄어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점 집 사기 힘들어지겠죠. 여러분들 경제 논리는 뭐 수요 공급의 법칙이다 뻔히 아시면서 공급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줄어든다라고 하는데 집값이 떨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경제가 움직이는 걸 뻔히 알면서도 왜 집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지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아, 그래서 진짜 집에 대해서는 너무 그냥 이기적이세요. 공급이 없는다 그래도 니네 집 다 떨어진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면 끝까지 안 삽니다. 저는 왜 그, 그건 저는 생각이라, 생각이라고 말하기 싫어요. 그건 심보인 것 같아요. 심보. 아주 심보가 잘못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잘 생각하시고 내 집 마련 전략 한번 저희랑 계속 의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이런 거 뭐 그래프 한번 보긴 할게요. 자, 준공이 올해는 되게 많아요. 십이 점 오만인데 이게 결국은 뭐냐면 주택은 공급하는데 시차가 있잖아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인허가가 되게 많았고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착공 물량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준공이 된 겁니다. 그러면 현재 인허가량과 착공량을 보면 말도 안 되게 줄어들어 있죠. 진짜 절반 수준밖에 안 돼요. 그러면 삼 년 뒤로 갔을 경우에 준공 물량과 입주 물량은 어떻게 될 것이냐. 삼 년 뒤에 준공이 돼야지 내가 들어갈 살 수 있는 집의 양이, 양이 이렇게 얼마나 많은지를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열두 개 중에 내가 하나를 살 수 있다면 나중에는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공급이 진짜 반도 안 되게 줄어들면 선택의 폭도 줄어들 것이고 어, 입주할 수 있는 물량도 줄어드니까 가격은 더 올라갈 소지도 많죠. 근데 여러분들은 되게 그냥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잖아요. 그냥 심보 떨어져라. 그래도 떨어진다. 안 떨어집니다. 자, 서울 주택 인허가 반토막, 공급 절벽 경고 등. 느긋한 사람들 말고 조금 빠른 사람들은 굉장히 잘 움직이고 있어요. 서울 분양권 거래 두 배나 올라갔어요. 왜? 이제 없어질 거니까 급한 거예요. 신규 주택이 없어질 거니까 현재 분양권을 빨리 매입을 해야 된다.
경고등이 들어온 것을 실천한 사람들이 있고, 경고등이 들어와도 그 심보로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는 과연 어디에 속해서 어, 있느냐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도 있는 것 같고요. 진짜 강남은 어마어마해요. 자, 이걸 보면서 느끼는데 국민주택 규모가 월세가 오백만 원이 넘어요. 이거는 주택에 대한 <laughs> 월세가 아니고 이건 사업장에 대한 월세예요. 오백만 원이 넘어가면은요, 치킨집은 망해요. 그죠? 근데 나는 주택을, 사업장도 망할 월세에 아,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거죠. 집을 갖고 있지 않으면 이렇게 월세를 지불해야 되고 서울 월평균 백이십만 원을 지급을 해야 되는 삶을 삽니다. 살아야 됩니다. 앞으로 더 프랑스처럼 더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집 안 갖고 있으면 <laughs> 사업장에서 월세 내고 내 집에서 월세 내고 이리 뜯기고 저리 뜯기고 아, 어떻게 살겠습니까? 막 세금 뜯기고 월세 뜯기고 애들은 커가고 내 월급은 안 오르고 뭐 어떻게 사실 거냐라는 거죠. 집이 없으면. 자, 삼 기 신도시 기다린다, 기다린다. 공사비 삼십 퍼센트 올라. 계속 오르는 얘기만 나오고 모자라다는 얘기만 나와요. 그래도 여러분들 걱정 안 하실 겁니까? 분양가 오르면 본청약 폭이 늘어날 것. 이거 이천십 년도에 제가 쓴 책인데요. 현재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후배가 이제 저희 회사에 있을 때 같이 쓴 책이에요. 뭐 자료 만들면서 한번 찾아봤더니 팔긴 팔더라고요. 아주 저렴하게. <laughs> 뭐 여하튼 간에 이거는 뭐 굉장히 막 이렇게 어 뭐 바이블처럼 만든 책이 아니고 약간의 뭐 어떤 홍보성 또는 뭐 이제 저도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뭐 돈을 벌기 위한 방법의 하나로 뭐 사실 책을 낸 건 맞습니다. 근데 어 이 책을 보고 저랑 생각이 같은 분들이 상담을 받으면서 이천십 년도에 그분들은 정말로 저렴하게 청약 통장 없이 진짜로 이런 삼 기 신도시로 안 가고 원하는 지역에 주택을 사서 아파트를 입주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게 설사 아파트가 안 됐다고 하더라도 어 바로 밑에 단계의 지역의 아파트 값만큼 올라서 그걸 팔고 아파트로 가신 분들도 많습니다. 여러분들 한남 삼, 사, 오 구역의 원빌라 가격 한번 분석해 보십시오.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냥 빌라 이천십 년도에 이, 삼억 많이 준 사람이 한 사억 주고 샀어요. 그거 지금 이십억 이하 못 찾습니다. 원빌라. 그거 팔면 용산 바로 밑에 단계 마포 그냥 삼십이 평 아파트 아무데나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을 사는 방법은 꼭 아파트를 사고 청약통장을 십오 년 넣고 이게 아니라 그냥 핵심 지역에 여러분들이 비아파트를 사서 그게 개발이 되면 빨리 되면 더 좋고, 그게 아니라 그게 개발이 된다라는 단계만 거쳐간다고 하더라도 이십억까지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지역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서 주택을 결국은 마지막에 아파트를 여러분들이 입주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희 회사에 전화 주셔서 상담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진짜 통장에 십오 년 가입했는데 이런 현상이 생기고 주택은 모자라서 결국은 계속 월세를 많이 내는 세입자로 전락하지 마시고 저희랑 상담을 해서 핵심 지역에 투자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내 집 마련하는 꿈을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주택 인허가량 그 어, 국토교통부 발표한 자료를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진짜 집을 진짜 잘 쉽게 또는 저렴하게 구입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강의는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